이렇게 오죠. 매월 첫째 주 어, 월요일에 이렇게 힐링타임을 함께 하고 있는데요. 자, 오늘도 인천에서 열심히 달려왔습니다. 어, 독하게 요즘 살도 열심히 다이어트, 요즘 우리 봉당이 다들 다이어트 하느라고 난리가 났어요. 자, 다이어트도 열심히 하고 또 강의를 너무 열심히 해서 정말 감기로 고생도 하셨는데 다 나았죠 이제? 아직 안 나았어요? 에, 세상에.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여러분의 몸과 마음과 뇌를 말랑말랑하게 해주기 위해서 달려온 우리 나도 알아요. 뜸 한번 들여봤어. 여러분이 어떤, 여러분이 반응이 좀 시원찮아서 내가 저기 한겨. 어, 뭐 붙여드려요? 여기, 응, 오케이. 자. 자, 이렇게 준비할 줄 알고 내가 기다린 거지. <laughs> 내가 엄청 센스쟁이에요. 자, 오늘도 여러분의 몸과 마음과 뇌를 말랑말랑하게 해줄 우리 김정남 교육이사님 무대로 모시겠습니다. 예.
내가 필요할 땐 나를 불러줘. 언제든지 달려갈게. 낮에도 좋아 밤에도 좋아 언제든지 달려갈게. 다른 사람들이 나를 부르면 한참을 생각해 보겠지만 당신이 나를 불러준다면 무조건 달려갈 거야.